네, 안녕하세요. 한수 배우는 당뇨 김한수한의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당뇨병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지식, 당뇨에 대한 기본 용어부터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가장 먼저 당뇨병, 그리고 혈당, 요당이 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당뇨병인데요. 당뇨병은 말 그대로 해석을 해보면 당, 달달한 물질이, 당분이 뭔가 달달한 그 무엇이 요, 소변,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질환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뇨병을 이름 그대로 해석하면 내 몸에서 당분이 소변으로 새어나가는 질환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혈당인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음식 안에는 삼 대 영양소라고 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라는 성분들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탄수화물이 우리 몸에 들어올 경우에 위장, 소화관 안에서 소화액에 의해서 잘게 쪼개지고 분해가 되는데, 탄수화물이 잘게 쪼개지고 분해된 상태가 바로 포도당입니다. 포도당, 당, 당분 뭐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어찌됐건 소화관, 내 몸 안에서 소화관에서 포도당이 내 혈관 안으로 흡수가 될 때 그 혈관 안에 포도당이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게 바로 혈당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혈당이라고 하면 내 혈관 속에 포도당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내 혈관 속에 포도당의 농도가 얼마나 높은가 하는 게 바로 혈당입니다. 자, 그리고 요당인데요. 요당은 우리 몸에 혈당이 높다 보니까 원래는 소변으로 나가지 말아야 하는데 혈당에서 높고 혈관 속에 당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계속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 소변을 검사해보면 소변 내에서 포도당, 당이 검출이 되는데, 이때 이렇게 소변 내에 있는 포도당을 우리가 요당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제가 처음에 당뇨병을 당이 소변으로 빠져나가는 질환이다 라고 해서 요당의 개념으로 그 정의를 설명드렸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임상에서 당뇨병을 진단할 때는 요당을 보는 게 아니라 혈당, 혈관 속에 포도당을 항상 진단 기준으로 삼는다는 것을 유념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당뇨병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당뇨병, 혈당, 요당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당화혈색소나 더 중요한 몇 가지 개념들을 계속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